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TV입니다. 오늘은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, 구리 가격이 2025년까지 1.5배 뛴다. 그리고 KRBN이라는 탄소 배출권 관련 전문 ETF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TSN이라는 고기육을 배양하는 그런 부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원래 이스라엘 연구기관에서 이제 연구가 끝났고 미국의 두 개 식품회사와 협력을 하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단가가 너무 비싸서 안 되는데 3년 안에 단가가 팍 내려갑니다. 그 중에 회사 하나인 TSN에 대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 구리 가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리 가격이 전고점을 돌파했다. 이거는 갑작스럽게 경기가 이제는 진짜 본격적으로 좋아진다라고 나타내는 신호입니다. 월가의 예상치보다 더 우월한 수치가 나왔어요. 거의 2.5%인가 3% 정도 가격이 올랐죠. 그게 왜 그런지 이코노미스트에서 나왔습니다. 우선은 2025년까지 가격은 톤당 10,000달러에서 15,000달러로 폭등한다. 1.5배 가격이 폭등한다. 여기 나와있죠. 1.5배 가격이 폭등한다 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그 원인으로는 전기자동차 수요 때문에 구리 가격이 4-5배 더 필요하다. 그리고 태양열 관련 이런 친환경적인 어떤 글로벌 정책 때문에 구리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. 언제까지? 최소 2025년까지 구리 가격이 폭등한다. 그러면 예를 들어 뭐 구리 선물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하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되시겠죠. 자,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탄소 배출권 관련 제가 자료를 알려드리고 그에 투자가 가능한 ETF 제가 좀 전에 알려드렸죠. KRBN이 있다. 이거예요. 이거 KRBN. 제가 이 방송을 한 지가 2021년 아마 2월 달인가 그때부터 방송을 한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제가 탄소 배출권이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를 했죠. 그리고 그 부분에서 지금 블룸버그에서 나온 자료가 뭐냐면 가격을 더 올려야 된다. 탄소 가격 더 올려야 된다. 탄소 배출권 가격 더 올려야 된다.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. 지금 현재 톤당 유로가 대략 한 48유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그 관련 투자 상품은 KRBN이 있다. KRBN. 제가 URL을 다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나실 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험실에서 배양하는 고기육. 그 부분 여러분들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? 이 자료 같은 경우는 파이낸스 타임즈에서 나온 자료입니다.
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건데 간단하게 2년에서 3년 안에 가격이 고기, 그러니까 배양된 고기육이 가격이 한 거의 지금보다 한 3배, 4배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적으로 우리가 소비를 할 수 있는 그 가격까지 떨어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연구기관은 이스라엘에서 연구를 했고, 그 다음에 미국 두 개 회사에 어떤 협력 제휴하고 있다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제가 말씀드린 TSN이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. 감사합니다.